이게 일 일차입니다. 알이 꽉 찬 게장 같네요. 아주 밥도둑이네요. 밥도 한 두어 그릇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월 안에 십 킬로그램, 체지방률 십 퍼센트 빼겠다. 그렇게 열심히 빼가고 있다가 이렇게 무릎인대 부상을 당해요. 하체 운동과 달리기는 빠이빠이. 그렇게 이십일 일까지 달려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 보시죠. 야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즐거운 하루 되시어요. 시작! Hi, 오늘 이십이 일째 마지막 월요일. 아, 오늘 몸무게 쟀는데 어제 치팅해가지고 팔십삼까지 가버렸어요. 역시 디저트를 좋아하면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어. 아무튼 화이팅! 이날도 웨이트를 때리고 스키 에르그를 타는데 오늘부터는 스키 에르그를 조금씩 더 타기로 합니다. 오늘은 삼백 칼로리, 내일은 사백 칼로리, 뭐 요딴 식으로요. 오, 이제 제법 건강한 아저씨 몸매가 돼가고 있어. 좋아. 백만 유튜버답게 닭가슴살 리뷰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 처갓집은 처갓집인데 장모님이 처갓집 양념을 시킨 다음에 껍질을 다 벗겨. 껍질을 다 버리고 살만 놔둬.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두 컵 거기다 부어. <laughs> 그 다음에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슥슥 한 다음에 먹으라고 준 그 맛이야.
왈왈!
개소리입니다. Hi. 아, 오늘은 이십삼 일째고요. 아, 오늘 몸무게 쟀는데 팔십삼 킬로그램야. 이제 화, 수, 목, 금, 토, 일 하면 육 일밖에 안 남았는데 육 일 동안 삼 킬로그램 빼야 돼. 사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좀 힘들 것 같아. 약간 힘이 빠지지만 끝까지 가봅니다. 화이팅! 이날도 역시 스키 에르그를 때리는데요. 어제 삼백 탔으니까 오늘은 몇이겠어요? 사백. 정답. 오, 생각보다 똑똑한데. 아, 남들은 땀 뻘뻘 나던데 저는 원래 땀이 잘 안 나가지고 괜히 운동 안 한 것 같잖아요. 이거는 비밀인데 저 아침 운동 가기 전에 양치 말고는 안 씻어요. 귀찮아. 여기는 한남동에 위치한 저의 두 번째 일터입니다. 코로나 덕분에 사람 숨결이라고는 제 숨결밖에 못 느껴요. 어, 일하는 친구들이 퐁퐁 대신 고가의 르라보 핸드 워시를 쓰고 있네요. 잘 닦이나?
Hi, 이십사 일차입니다. 어, 거의 다 왔어. 어, 이거 체중 가능할 것 같은데요? 체지방률이 문제지? 체지방률 이십팔 일 만에 <laughs> 십 퍼센트는 사실 내가 말하면서도 좀 무리라는 거 알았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했지요. 하지만 쉽지 않다. 일요일날 하면 모르니까 끝까지 해보는 겁니다. 근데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잇몸이 아픈 거예요. 봤더니 잇몸에 상처가 나 있었어요. 이게 아마 뭐 계속 맨날 무리해서 운동하고 하는데 영양소가 들어가는 게 조금밖에 없으니까 내 몸이 나를 혼내주는 게 아닌가. 하지만 뭐 사 일만 하면 되는데 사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잇몸에 두 군데 빵꾸가 났고요. 이 손은 일주일째 낫지 않고 있어요. 이날은 원래 스키 에르그를 오백 칼로리 타야 되는 날인데요. 이날 진짜 쓰러질 뻔했어요. 진짜 어지럽고 핑 돌고 컨디션이 너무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러다가 죽겠다, 이러다 나 정말 쓰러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딱 합리적으로다가 이백만 타고 그만합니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머리가 핑핑 돌더라도 이렇게 찍을 때는 잘생긴 척 해야 돼요. 재수없게. 으, 재수없어 이 새끼 봐라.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며칠 안 남았지만 보양식으로다가 삶은 계란 네 개를 통으로 먹습니다. 제 방구는 살인무기예요.
Hi, 이십오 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헬스장을 안 가는데요. 헬스장을 왜 안 가냐면 헬스장에서 코로나, <laughs> 코로나 확진자 나와가지고 큰일이에요. 지금 무릎 다쳐서 달리는 게 안 되는데 어떡할까 하다가 그냥 산스장 가서 벤치라도 하고 올까 그런 마음으로 나왔어요. 하, 이 망할 놈의 코로나가 정말 나를 그냥 아주 뭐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괴롭히는구나. 아! 아, 사실 이제 일 점 일 킬로그램 남았는데 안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내가 하겠다고 말하면서도 아, 어떻게 한 달에 십 킬로그램를 빼고 체지방률 십 퍼센트를 빼 라는 마음을 먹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했어요. 근데 이게 웬일이야. 다 왔어, 다 왔어. 일 점 일 킬로그램야. 하겠어 이러다가. 대단하다 박종환, 진짜 귀엽다. <laughs> 아무튼 뿅.
여기는 뒷산에 있는 산스장인데요. 여기 지나갈 때마다 새로운 무술 창시하는 것 같은 그런 운동하는 분들 너무 많았어요. 깔짝충 또 깔짝댑니다. 깔짝 깔짝.
운동 좀 열심히 하다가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저씨들 텃세에 못 이겨서 하다가 중간에 나왔어요. 엄청 지릴 건 줄 알아. 그냥 산에 있는 건데. 씨.
이십오 일째인데 헷갈려요.
이십사 일.
어우, 말랐다 진짜.
좋아?
음.
요거는 보리밥이랑 계란이랑 스리라차랑 해가지고 막 휘 비빈 거.
아, 너무 배고파. 오늘은 계란 스리라차 비빔밥 이백 그램인데 이백 그램 하니까 밥이 너무 많아. 사실상 이거 한 공기보다 많은데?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Hi. 오늘은 이십육 일 금요일입니다. 아, 어제 분명히 배고프게 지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오백 그램 쪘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계란 스리라차 비빔밥 이백 그램인데 이백 그램 하니까 밥이 너무 많아. 오늘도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이 문을 닫아서 뒷산을 가는데 사실 여기서 운동하는 게 크게 운동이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마냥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뭐 달리기라도 할 수 있으면 달리기를 하겠는데, 아, 이놈의 무릎 정말 화가 납니다. 아니, 사실은 제가 마지막 주차에는 오전에는 크로스핏을 하고 복싱을 하려고 했어요. 이게 말도 안 되게 제가 다니는 복싱장에서도 확진자가 <laughs> 나와가지고, 아, 정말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네가 퍼뜨렸지?
삶이라는 게. 그럼 뭐 어떻습니까? 안 돼도 해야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내가 하기로 했으니까 가봅니다.
뭐야, 인간극장이야?
또 여기 살이 이렇게 또 잉. 화이팅! 이십육 일.
표정이 좀 건방져. 맘에 안 들어. 이날 내 유일한 식사.
Hi. 아, 드디어 이십칠 일째 이제 거의 끝이 왔는데요. 아, 하도 좀 빡세게 해가지고 오늘 끝내버리고 싶었는데, 아, 몸무게를 <laughs> 보니까 오늘은 못 끝낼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오늘 내일 좀 바빠서 운동할 시간도 제대로 없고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달려온 제 자신 매우 칭찬합니다. 헬스장에서 코로나 확진자 나와서 며칠 못 갔는데 오늘은 가가지고 유산소를 좀 때려서 막판 스퍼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정신이 없어. 아니, 쌍꺼풀이 엄청 진해졌어. 왼쪽이 살을 빼면서 무슨 뭐 맞은 사람 같아. 왜 이러지? 늙어서 그런가?
맞아.
뿅.
애초에 이 다이어트 영상 만들려고 했을 때 멋있는 것도 많이 넣고 막 그러려고 했는데요. 무슨 맨날 스키만 타고 앉아있어. 어쩔 수 없지 뭐, 다쳤으니까. 그래도 이날 마지막 전날이니까 스키 한 시간 타고 칼로리는 칠백 칼로리. 와우. 손에 물집 다 잡히고 다 터지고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쳤습니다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동네 지나가는 강아지의 배변을 주웠습니다. 음, 힘들어. 역시 개똥은 뜨거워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탄수화물. <laughs> 마지막 날이에요. 백오십 그램을 더 빼야 돼서 일요일에 문을 연 인바디를 잴 수 있는 헬스장에 찾아갑니다. 와, 진짜 힘이 하나도 없어서 원래 운동 반도 못했어요. 막 너무 힘없고 어지럽고 죽을 뻔했다고요. 그렇게 힘들게 운동을 마쳤고요. 열심히 빼기는 했는데 평소에 웨이트를 했던 사람이 아니라서 살을 빼도 좀 볼품이 없네요. 그리고 이날 마지막이라고 제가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는데요. 아니, 다이어트가 뭐라고 이렇게 오버해가지고 삼월 십일인 지금까지도 무릎 아파가지고 운동도 못합니다. 일단 체중은 십 킬로그램 이상 뺐고요. 겨우! 이제 인바디 한번 봅시다. 일부러 인바디 칠이공인가? 뭐 아무튼 좋은 기계 갖다 놓은 대로 찾아갔어요. 뭐 좋은 걸로 정확하게 재면 좋으니까. 날짜는 이월 이십팔일 열 시 십육 분. 체중 한번 보시죠. 칠십구 점 육, 원래 구십 넘었으니까 십 킬로그램 넘게 뺐죠. 허허, 체중은 성공. 체지방률 볼까요? 원래 십구 점 삼이었는데 지금 구 점 오, 그러니까 구 점 팔 뺐죠. 십 퍼센트 뺀다고 했으니까 체지방률은 실패. <laughs> 집에 오자마자 초콜릿 하나를 때립니다. 와, 살 빠지니까 어려 보인다. 그래도 면도 좀 하지 그랬냐?
음.
아, 깝치지 마.
초콜릿은 아주
그리고는 혼자 아웃백 가서 스테이크 먹었고요. 이 몇 시간이 저희 삼십 대에서 유일한 칠십 킬로그램대 체중이었던 시간이었어요. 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간의 평안과 세계 평화에 도움이 됩니다.